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백도 흑으로 백돌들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요. 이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백에게 만만치 않은 이 반격 수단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흑에게 정말 예, 멋진 이런 묘수가 숨어 있는데요. 자, 일단 뭐 가장 쉽게 예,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건 이렇게 젖히는 거겠죠. 단수 치면 이어서, 이게 여기만 놓고 보면 옥집인데 문제는 백이 이렇게 찝으면은 이 흑 한 점, 흑 한 점이 끊, 끊긴다는 거죠. 젖히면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꼬부려서 두 집 내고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잡으러 가는지. 보통 이렇게 이제 치중을 하죠. 백이 틀어 막으면은 흑이 당겨 가지고요. 단수 치면은 끊고, 따내면 먹여쳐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두 점을 잡지 않고 예, 여기를 헤딩하는 예, 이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면은 지금 흑 다섯 점이 전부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단순하게 두는 건 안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이제 꼬부리는 거는 한 집 내버리면은 백이 살게 됩니다. 빠지면 있고, 요거 두면 이렇게 둬서. 자, 그렇다면 여기서 흑이 어떻게, 어떻게 두느냐, 이게, 예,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자, 흑의 첫 번째 수. 그거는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입구자로 두는 수입니다. 이 수가 좋은 거예요. 계속해서 백이 막으면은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가는 건데, 단수 치면 이어서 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백이 단수 치면은 있고요. 요거 두면 먹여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뒀을 때 흑이 백이 틀어 막는 거 말고 요렇게 찝는 수도 있는데, 이때 흑이 단수 칩니다. 계속해서 이으면은 꽉 이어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백, 흑이 이거를 단수 치지 않고 그냥 이으면은 여기 둬서요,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단수 치고 있는 건데, 이 입구자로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죠. 예, 한 집 만들려고 하면은 예, 찝어버리고요. 예, 그래서 막으면은 젖혀서 예, 이렇게 환격으로 백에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이 문제는 진짜 일 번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